안녕하세요. 배우 김혜정 TV의 김혜정입니다. 저는 며칠 전 지인의 펜트하우스에 초대받아서 행복한 가을을 느끼다 왔습니다. 100평이 넘는 집에 발코니가 360도로 서라운드처럼 30평이 넘었습니다. 마치 야외 글램핑장에서 캠핑을 즐기고 있는 듯 했습니다. <laughs> 식탁 위에 놓여진 고기도 너무 맛있어 보이죠? <laughs>
그러니까
자, 고기가 지글지글지글지글 맛있게 익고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샐러드. 되게 맛있겠죠? 마늘 식초에다 절인 거. 그리고 여러분들 전망을 짠 보여드릴게요. 우와. 여러분들 전망이 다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. 너무 좋아요, 전망이. 완전히, 우와. 어떡하면 좋아. 여기, 북한산을 다 품에다가 안았어요. 너무 좋아요, 전망이. 여기는 20층 펜트하우스 아는 지인분의 집입니다. 네.
백운대 만경봉 뒤가 인수봉.
저 지금 보이는 게 백운대, 만수봉, 만경봉, 인수봉.
아니, 만경봉, 인수봉.
네.
만경봉, 만경봉?
네.
대추.
우와. 지금 역광이라 좀 자세히 안 보이긴 한데 너무 멋집니다. 우와.
너 막 사가지고
우와. 하늘빛도 너무 좋고요.
<laughs> 유튜브 찍어야 두 분 다 아시는구나.
선배 아니야? 저 같은데.
내 걸 오빠가 찍어야지.
아, 우리 영주는
나중에 이제 나중 졸업하면 이제 찍고 하면 되겠다. 그냥 왜? 아, 애를 낳을 생각 없구나.
미쳤어? 이제 우리 인생을 살아야지.
야, 개 키우려고요.
아니, 선배님이서 죄송하지만
야, 개 키우려고.
나도 없어요.
내가 55세면 나 몇 살까지 살겠어?
리트리버 10마리 키우려고.
80, 90 가면.
지금 이거는요, 치즈를 렌즈에다 돌린 치즈 튀김이에요. 근데 너무 바삭하고 맛있어요. <laughs> 30초만 돌리면 돼요.
30초.
네.
아까 꾸덕지가 됐어서 20초. 맛있어.
너무 맛있어요. 치즈 렌즈에다가 30초만 돌린 거. 너무 맛있다.
집에서 안 주로 어떻게.
진짜 술안주로 최고네. 너무 맛있어요. <laughs>
이거 뿌리면 되나?
네.
아, 형수 됐어요. 그러니까 죽인다.
아, 요 가시 없으면 깨져요.
아니, 깨지는 게 아니라 바람이 세서 이게 돌아가요.
태풍 오면.
전구가 흔들려.
정말 돌아가서 떨어져. 이게 슥 자동적으로 풀려서. 바람이 그렇게 세요.
아, 바람이 부니까 지가 알아서 이게 도는 거야, 이게?
그래서 그래서 깨.
<laughs> 밝은 기운을 지닌 전망이 멋지고 아름다운 집에 초대되어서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마음 안에 회색빛 무거움이 어느 정도 가볍게 덜어졌습니다. 초대에 감사했고요. 여러분들 이제 가을의 문턱을 넘어섰습니다. 이 가을 내내 행복하시고요. 마음 안에 기쁨으로 가득히 충만하시기를 제가 기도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